예. <clears throat> 그 태고사의 새발견 무문화의 철학과 이해, 문화적인 관점으로서 이해, 이 부분을 세 번째 강의를 제가 적어 넣었던 내용을 바탕으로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10가지 정도로 적어 봤는데요. <clears throat> 정리를 하면은 이 무문화의 특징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 문화는 궁극적으로 원시 무속 종교가 고급화되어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원시 무속 종교가 나라나 국가와 지방 단위로 발전해서 도교, 불교, 회교, 기독교, 유대교, 힌두교, 그 다음 토속신앙으로 이제 발전된 것이고요. 두 번째, 궁극적으로 이 원시 무속 종교는 모태로 발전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세련화 고급화 과정을 겪으면서 우리가 기성 종교로 발전해 갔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현세 중심의 영생의 현세를 추구하는 것에서 내세를 추구하는 고급 과정으로 갔다는 것을 제가 설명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 사상과 철학으로 정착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원시 무문화에서 황노문화, 도교문화, 신선문화, 도가문화, 그리고 여기에 뭐냐면 또 별도로 유가문화가 있겠죠. 이것이 이제 앞에서 말했던 다섯 가지는 무속문화와 무문화에서 발전된 것이고, 이 유가문화도 무문화에서 발전되었다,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가 있고요. 네 번째로 종교의 특성은 <clears throat> 근대적 의미에서의 고급화되어 있는 기성 종교가 있는 것이죠. 예, 우리가 뭐 현재 기독교, 불교 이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세적 영생을 추구하는 좀 우리가 이제 고급화되었다니까 이거는 저급한 원시 종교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 저급하다기보다는 시원적 원시 종교다, 이렇게 저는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원적 원시 종교는 원시 무문화에서 발전해서 이 황노 문화에서 이 진한 상청 부에서 득세를 하고 후에는 하청 문화로 이제 전락했다는 것을 제가 이제 지난 상청 앞에서 제가 설명했고요. 도교 문화, 예, 후한만에서 뭐냐면 매우 발전적으로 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신선 문화는 위진 남북제 시대 때 이후에 더욱더 발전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 도가 문화는 그 전국 시대에 <clears throat> 뭐냐면 삭터기 시작해가지고 가장 먼저 이제 발전적으로 이제 이게 발생했다는 것이죠. 도가 문화에서 이제 <clears throat> 더 발전된 요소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 예, 후한 시대에 접어들면서 현상세계에서 영생의 추구가 이제 불가능해지자 내세적인 영생 추구로 진정한 종교가 발생했다는 것이죠. 도교, 불교가 기성 종교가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진정한 종교의 핵심적인 내용들은 이 무문화에서 나왔는데 정결한 삶이라든지 영생불사한다든지 불로장생이라든지 신선사상, <clears throat> 이것이 이제 신선사상은 동진까지도 이제 유행을 했던 것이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무문화에서 대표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가 문화와 도교 문화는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무문화의 가장 큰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정결의 무와 그 다음에 이제 오락성을 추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결의 무는 정신과 관계되는 것이고, 정심은 우리가 유가 문화에서 송나라의 성리학이 대표적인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도가에서도 뭐냐면은 이걸 중시했는데 정신수양이라든지 도덕함양이라든지 인격도 같은 그런 걸 말하는 것이고요. 정결의 무에서도 신선문화, 도가 문화에서도 시서화로 발전되어 갔던 것들 그렇게 해서 있는 것이고요. 또 불교 문화에서는 참선 정심이 바로 선불교와도 관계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이제 엑스터시라 해가지고 접신 상태라든 신들린 상태로 이제 나아가게 되는 것이고, 또 더불어서 뭐냐면은 이 축제와 대동제와 대동구슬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부분이 이게 합해져 가지고 이것이 이제 신화라든지 우리가 구전문학의 신과의 대화, 신화 이런 것들이 이제 구전문화가 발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로 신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술과 기회가 동원되었다는 것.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최상위 지식인인 유가 도가인들이 오락문화의 배타성을 가지고 있었어서 관계를 천시했다는 것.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무속에서는 성적 요구가 된다는 것이고, 열 번째, 무속에서 나온 천본 사상이 유가에서 받아들였고, 11번째, 원시무에서 뭐냐면 고관들이 발전시켜 나갔다는 것이고, 이런 내용들을 오늘 세 번째 강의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